안녕하세요. 임현정입니다. 매일매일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발전하고 있다. 매일매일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발전하고 있다. 매일매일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발전하고 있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아무리 많은 말을 해도 어, 목이 아프지 않다. 나는 목이 튼튼하다. 나는 나는 건강하다. 나는 기적이다. 나는 가치가 있다. 나는 사랑이다. 음, 나는 한계가 없다. 나는 내가 믿는 유일한 신이다. 음. 어, 나는 돈을 좋아한다. 나는 돈을 사랑한다. 돈이 어, 나한테 눈덩이처럼 굴러 들어온다. 예, 나는 돈을 현명하게 쓰겠다. 네. 오늘 음, 자기 암시 공식, 예, 자기 암시 공식. 예. 첫째, 나에게는 뚜렷한 삶의 목표가 있으며 나에게 그것을 달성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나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며 이 자리에서 그것을 약속한다. 둘째, 나는 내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생각들이 언젠간 외부적인 행동으로 표출되어 눈앞의 현실로 나타날 것임을 알고 있다. 따라서 나는 날마다 삼십 분씩 장차 내가 되고자 하는 사람을 생각하는 일에 내 생각을 집중시킬 것이며 그럼으로써 내 마음속에 그 사람의 모습이 뚜렷이 그려지도록 할 것이다. 셋째, 나는 자기암시의 원칙을 통해 마음속에 내재된 모든 욕망을 달성해줄 표현수단을 찾게 될 것임을 확신한다. 그러므로 나는 날마다 십 분씩 나 자신에게 자신감을 갖도록 요구할 것이다. 넷째, 나는 내 삶의 주된 목표를 종이에 분명하게 적었으며 그것을 달성할 자신감이 생길 때까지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다섯째, 나는 어떠한 재산이나 지위도 진실과 정의에 기초하지 않으면 오래 지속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며 성공에 영향을 주지 않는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나의 힘과 나를 도와줄 다른 사람들의 힘을 나에게 끌어들임으로써 성공할 것이다. 또한 나는 기꺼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일할 의사가 있으므로 그들에게도 나를 위해 일하도록 설득할 것이다. 나는 다른 사람들을 향한 부정적인 태도가 나에게 결코 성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키움으로써 내 속의 모든 증오와 시기, 부러움, 이기심과 냉소를 없앨 것이다. 나는 이 공식을 따르기로 서명하고, 예, 서명하고 임현정 이것을 암기하며 신념 속에서 하루에 한 번씩 큰 소리로 읽을 것이다. 그러면 이것은 점점 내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주어 나는 자신감 있고 성공적인 사람이 될 것이다. 네. 인생에서 패배하고 가난과 불행과 비참함 속에서 생을 마치는 사람들은 자기 암시의 원칙을 부정적인 측면에서 적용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 그 원인은 모든 생각의 충동들은 현실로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에서 찾을 수 있다.
잠재의식은 모든 생각의 충동들이 결합되어 눈앞의 현실로 변화될 준비를 하는 화학공장과 같은 것으로 그 생각이 파괴적인 것이냐 건설적인 것이냐에 상관없이 작용하게 된다. 우리, 어, 그것은 우리의 생각의 충동을 통해 우리가 주입시키는 것을 가지고 일을 한다. 그것은 용기나 신념을 현실로 변화시키는 것과 마찬가지로 두려움에 대해서도 똑같은 일을 한다. 네, 전기의 힘을 건설적으로 사용하면 거대한 공장의 기계를 돌려 유용한 서비스를 제공해 주지만 잘못 사용하게 되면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것처럼 자기암시의 법칙은 그것을 이해하고 자, 적용하는 방법에 따라 당신을 평화와 번영으로 이끌어줄 수도 있고 불행과 실패 그리고 죽음의 계곡으로 떨어뜨릴 수도 있다. 네. 성공 비결 육 단계. 성공 비결 육 단계. 예. 자신이 벌고자 하는 금액을 한 푼도 어김없이 정확하게 머릿속에 주입시켜라. 막연히 돈을 많이 갖고 싶다라는 단순한 소망만으로는 절대로 아무것도 가질 수 없다. 자신이 원하는 돈의 액수를 정확히 파악하여 늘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한다. 예, 현정이가 이 직급에 달성하려면 지금 십이만 달러, 십이만 달러를 해야 됩니다. 이십사만 달러. 이십사만 달러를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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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직급이 되면 또 삼 직급에 예, 가려면 또, 어, 누적 합의 십삼억, 십삼억, 예, 삼, 삼십만 달러, 삼십만 달러 아니죠. 백만 달러죠. 백만 달러, 백만 달러. 예, 이 직급이 삼십만 달러, 삼십만 달러. 삼 직급은 백만 달러, 백만 달러. 그러면 사 직급은, 어, 삼백만 달러, 삼백만 달러. 예, 오 직급은, 예, 오 직급은, 음, 오백만 달러, 예, 오백만 달러. 예, 이렇게 하, 하면, 예, 오 직급에 달성할 수 있습니다. 참 쉽죠? 예, 참 이게, 예, 쉬울 수 있습니다. 네, 화이팅! 음. 그리고 제이 단계는 목표로 하는 돈을 벌기 위해 어떠한 대가를 치르거나 희생도 감내할 수 있는지 확실히 결정한다. 제삼 단계 자신이 목표로 하는 금액의 돈을 정확히 언제 달성할 것인지 그 구체적인 날짜를 달, 설정한다. 네. 올해 안에 오 직급을 달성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정이도. 네. 오 직급, 오 직급, 오 직급, 임현정 오 직급, 임현정 오 직급, 임현정 오 직급. 예. 이거를 가지고 제가 뭐 스트레스를 받는다든가 뭐 그러지 않겠습니다. 잠도 잘 자고 <laughs> 잠도 잘 자고 잘 먹고, 예, 재밌게 살겠습니다. 네. 그렇지만 오 직급 달성을 위해서, 예, 열심히, 예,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사 단계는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 즉시 행동으로 옮긴다. 이때 실천 준비가 여의치 않아도 상관없다. 당장 계획을 실천에 옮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제오 단계 자신이 목표로 하는 정확한 금액, 구체적인 목표 달성 날짜, 목표 달성을 위해 기꺼이 감내할 수 있는 희생, 구체적인 실천 계획 등을 간결하고 명확한 글로 정리하여 항상 볼 수 있는 곳에 둔다. 제육 단계 그 메모를 매일 잠자리에 들기 직전과 아침에 일어난 직후 등 하루에 최소한 두 번 이상 큰 소리로 읽으며 성공 의지를 불태운다. 자신의 꿈이 담긴 메모를 읽으며 자신이 설정한 목표가 이미 달성됐다고 생각해야 함은 물론이고 굳게 확신해야 된다. 굳게 확신해야 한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위에 육 단계에 기술된 모든 사항을 철저히 이행해야 한다. 그 중에서도 특히 제육 단계 준수사항이 가장 중요하다. 사실 아직 목표라는 돈도 벌지 못했는데 이미 성취한 것처럼 생각하라고 행동하는 주문은 행동하라는 주문은 말도 안 된다고 불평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가슴속에 뜨거운 열망이 대두될 필요성이 있는 것이다. 할 수 있다 생각하면 할 수 있겠고 할 수 없다 생각하면 할 수 없겠네. 적극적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실천하는 이 길만이 사는 길이다. 예. 아무리 훌륭하고 대단한 업적이라도 처음에는 아주 작은 꿈 하나로 시작이 됩니다. 예, 아름드리 오동나무 속에 작은 도토리가 잠자고 알 속에서 미래를 기다리다 천사의 손길로 세상에 나와 큰 새로 성장하듯 세상의 모든 일의 시작은 꿈에서 출발한다. 원대한 꿈과 포부를 안고 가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여, 이제 힘차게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자신의 꿈을 마음껏 발휘하라. 예. 겸손하고 관용, 예, 관용 및 개방적인 사고가 예, 정말 중요합니다. 네, 우리는 이제 예, 엑스피어 코인을 만나서 예, 이제 음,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자신의 오랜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예, 온 것입니다. 특히 꿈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네, 엑스피어 코인으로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무궁무진한 성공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꿈을 실현하려면 우선 자신의 꿈이나 하고 싶은 일에 대한 욕망이 뜨겁게 일어나야만 한다. 자신의 꿈에 대해 별로 관심이 없거나 게으르고 야심이 부족하면 절대로 꿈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네. 인생에서 커다란 성공을 거둔 사람치고 처음부터 문제없이 순조롭게 일이 진행되는 경우는 없었다. 그들은 모두 견디기 힘든 고통과 역경을 딛고 마침내 성공에 도달할 수 있었던 것이다. 이렇듯 성공에 이르기까지 온갖 어려움을 겪다 보면 어느 순간 그동안의 모든 역경이 반전되는 일대 전환점이 오게 되는데, 이러한 성공은 예, 주로 커다란 위기를 극복하고 난 뒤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진정한 자아 발견과 함께 찾아오는 것이다. 네.
역대 최고의 발명가이자 과학자로 불리는 에디슨도 자신에게 내재해 있는 천재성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하찮은 전보 교환수로 일했으며 실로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실패를 거듭했었다. 네. 어제 잠깐 보니까요. 에디슨이 이제 학교에서 쫓겨난 거였더라고요. 그쵸? 에디슨이 쫓겨났어요. 그래서 이제 에디슨이 글도 잘 모르고 그럴 어린 나이에 이제 선생님이 엄마에게 꼭 갖다 드려라. 그러고 편지를 줬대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에디슨이 엄마한테 이거 선생님이 엄마 갖다 드리래요. 그러고는 이제 엄마가 편지를 이제 에디슨한테 읽어줬어요. 어, 대개 아드님은 너무 훌륭해서 어, 우리 학교 교육으로는 음, 음, 가르칠 수가 어렵다. 가르치기가 어렵다. 그러니 어, 어머니께서 집에서 잘 가르쳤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에디슨이 예, 엄마가 이제 어, 집에서 이제 예, 어, 공부를 하게 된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학교 공부는 꼭 필요한데 이렇게 어, 창의적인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발적이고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이고 어, 그런 사람으로 어, 좀 우리가 이렇게 어, 교육이 예, 예, 그렇게 됐으면 음, 하는 바람입니다. 너무 획일적이고 어, 너무 사람을 음, 그래서 이제 그 저는 이게 저는 이상 이상한 게 아니고요. <laughs> 하여튼 독특합니다. 좀 이렇게 좀, 좀, 좀 특별해요. 네, 특별해요. 특이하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좀 이렇게 튀어요. 어디를 가든지. 얼굴이 이뻐서도 튀지만 목소리도 이뻐서 튀고 하는 행동도 어, 제가 큽니다. 이렇게 스케일이 커요. 하는 행동이. <laughs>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눈에 좀 띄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 낭중지추라는 말이 있잖아요. 낭중지추. 예, 주머니에 넣은 송곳은 이렇게 삐져나오기 나름이잖아요. 꼭 제가 좀 그런 좀 성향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또 어, 좀 대기만성, 음, 제 스스로 생각할 때, 예, 음, 이번에는 우리 엑스피어 코인으로 꼭 같이 성공하는 그런 기회가 예, 되실 것 같고요. 일단은 이제 우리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김승호 회장님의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들. 예, 김승호 회장님 책을 이제 어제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예. 배우자에게 돈과 지분 그리고 신뢰를 맡길 때 배우자에게 예. 내가 가르치는 사업가들이 있다. 이들은 중앙대학교가 마련한 글로벌 경영자 과정에 들어온 중견 사업가들이다. <clears throat> 사업의 방향이나 목적을 비롯해 현실적인 사업 테크닉을 공부하고 싶어 모인 이들이다. 한 학기마다 사십오 명씩 다양한 분야의 사장들이 매주 모여 깊이 있는 공부를 한다. 사장인 내가 또 다른 사장들의 스승이 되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자랑, 자랑스러운 일이다. 돈과 상관없이 하는 일은 사명이 된다는 말을 실감나게 해주는 일이기도 하다. 네. 우리 이정우, 이정우 개발자님께서 네, 예, 사명감을 가지고 예, 블록체인 기술이 위변조를 할 수가 없고 예, 해킹할 수 없고 탈중앙화된 기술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전 세계에 상용화를 시키기 위해서 어, 개발을 어, 어, 하실 때 예, 이런 사명감이 있었기 때문에 음, 가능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명감. 음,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음. 나는 이 과정에서 매우 어, 이 과정 중에 배우자와 함께 참여하는 수업 날을 만들었다. 그리고 수업 전 어, 주 아무 이유 없이 배우자에게 꽃을 선물하는 숙제를 낸다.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예, 그냥, 그냥, 그냥. 제자들은 고맙다거나 사랑한다는 평소 마음을 담아 자신들의 배우자에게 꽃을 선물한다. 그리고 그, 어, 꽃을 건네는 장면을 찍어내, 어, 찍어 어, 페, 내 페이스북 계정에 포스팅하며 과제를 마친다. 사실 이 숙제 때문에 많은 사업가들의 아내들이 꽃을 받고 감동해 음, 울기까지 한다. 이야. 어, 갑자기 찡하네요. 네. 물론 또 무슨 사고를 쳤냐고 다그치는 사람도 있다는 우스갯소리도 들린다. 그러나 이내 아무 이유 없이 꽃을 선물한 것을 알고는 너나 없이 행복해한다. 그들은 모른다. 사업하는 사람은 모두 자신이 잘나서 그 자리에 있는 줄 안다. 하지만 배우자를 잘못 만났다면 사업적 능력조차 기를 기회가 없었을 것이다. 내 친구 중 한 명은 어릴 적부터 뛰어난 수완으로 모두의 기대를 받았다. 하지만 사업이라면 무조건 반대하는 아내를 만난 탓에 아무것도 시도하지 못했다. 결국 어느 사장의 운전기사가 그의 마지막 직업이 되었다. 이러면 못 씁니다. <laughs> 이러면 안 됩니다. 네. 예. 배우자가 됐든 자식이 됐든 음, 누가 됐든 뭘 하겠다고 했을 때, 예, 음, 그 사람이 만에 하나 실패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예, 그것이 불을 보듯 뻔하다고 하더라도, 예, 경험을 할 수 있게, 네, 저는 그래서 너무 남의 인생에 자식이든 배우자든 음, 깊이 개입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가 제 인생에 깊이 음, 사, 차, 어, 상관하는 것도 저는 싫어요. 음. 어쨌든 본인이 본인이 알아서 잘 자신의 인생을 음, 잘 어, 개척해 나가야 됩니다. 네. 예.
결국은 운전사가 그의 마지막, 마지막 직업이 되었다. 아, 이거 너무 슬픈 일입니다. 마누라가 이거를 아무것도 못하게. 근데 본인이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누가 못한다, 못하게 한다고 해서, 어? 내가 누구 때문에 못했다, 이런 말은 하지 않아야 된다고 저는 또 생각을 합니다. 네. 본인이 자식이고 남편이고 마누라고 어디를 가고 싶으면 가야죠. 예, 먹고 싶으면 먹어야죠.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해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네. 뭐 어떻습니까? 뭐 한 번 살지 두 번 삽니까? 네, 한 번 죽지 두 번 죽습니까? 근다고 또 너무 <laughs> 너무 예, 그래서 어쨌든 음. 배우자는 사업가의 실제적 동반자다. 배우자는 자신이 사업을 하는 동안 가정에서 빈자리를 이끌고 실질적 조언을 주는 이다. 위험을 묵인하는 배짱으로 지원하거나 적극적인 지지로 사업을 함께하는 동업자다. 그들이 없었다면 당신의 사업도 없었다. 그럼에도 사업가의 배우자를 성공에 묻어가는 무상혜택 수혜자처럼 대한다. 사회뿐 아니라 가정에서도 그렇다. 사업이 번창하니 살림은 윤택해졌어도 남편의 성장은 신문에서나 읽게 되고 남편의 활동 영역과 만나는 사람들의 수준은 점점 높아져 위축감이 들기 일쑤다. 사업의 반은 법적으로 내 것이다 라고 주장하자니 회사가 팔린 것도 아니고 생활비를 안 주는 것도 아니니 의미가 없다. 그렇다고 같이 사는 동안에 그 문제로 법정에 갈 수도 없다. 아내들은 불만의 근원이 어디서 온 건지도 모른 채 알 수 없는 불만을 쌓아간다. 사장인 남편은 아내가 사업에 관해 묻거나 확인하려 드니 화부터 내고 본다. 하지만 해결 방법은 어디에든 있기 마련이다. 나의 생각은 이렇다. 모든, 나는 모든 사업체의 법적 소유권에 상관없이 결혼 이후 성장한 모든 부분의 절반은 배우자의 것이라고 주장한다. 식당이건 상장회사건 상관없다. 그러므로 나는 회사 이익의 반은 배우자에게 배당하라고 가르친다. 지금 회사가 성장 단계라 반이나 배당하면 안 된다는 주장도 있고 추가 사업에, 사업을 위해 유보금을 갖춰야 한다는 주장도 많다. 하지만 그건 배우자의 몫이니 결정도 배우자가 하게 하라고 권유한다. 대신 배우자에게는 그 돈을 잘 관리했다가 자금의 문제가 생길 때 다시 빌려주라고 말한다. 회사 이익의 절반에 대한 자주권이 배우자에게 있고 그 돈을 직접 관리하고 소유할 수 있음을 인정해주라는 의미다. 사실 이렇게 하는 일이야말로 집안의 실질 자산이 확보되는 일이다. 남편의 사업이 잘 된다 해도 회사의 돈이란 회사 내에서 없어지고 사라지기 마련이다. 돈은 집으로 옮겨지기 전까지 실제 소득이 아니다. 그 집안의 실소득은 회사 장부상 순이익이 아니다. 아내에게 옮겨진 돈이야말로 실소득이다. 이런 식으로 배우자를 진정한 파트너이자 동업자로 대하는 순간 예. 그 가정은 사업과 가정에서 모두 성공한다. 그러니 가장 소중한 파트너에게 꽃 한 발을 보내지 않을 수 없다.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에게 가장 큰 자산은 배우자의 지지다. 지지다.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네. 그것은 회사의 첫 번째 자산이자 가장 마지막 자산이기도 하다. 사장으로 사업적으로 아무리 성공했어도 가정에서 실패했다면 사업의 의미는 돈을 버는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남는 게 없다. 사람으로 한 인생을 살면서 돈을 버는 것을 목적으로 살았다는 것처럼 혹은 돈 번 것 이외엔 남은 것이 없는 인생처럼 실속 없는 일도 없다. 배우자에게 지지받지 못하면서 외부에서 아무리 많은 칭찬과 존경을 받은들 무슨 가치가 있을까? 가정에서의 실패는 사회에서도 어떤 성공으로도 대처하지 못한다. 집안에서 사랑받지 못하는 한 밖에서 받는 사랑은 모두 허상일.